첫 농장 가는 길이에요. 겹치겠다, 내가
너가 해서 보내줘.
그래서 대충
알지?
어차피 영상하고 녹음 다시 따는 거 아니야?
편집하면 되겠다.
그치?
아, 그래?
안 따도 돼.
근데 이런 거는 녹음 잘 안 따고 그냥 밑에 밑에 자막 같은 거 많이.
안 따도 그냥 글씨 하면 돼. 근데 최고야, 자막이.
우리도 이렇게 하는 게 꿈이야.
맞아.
우리 목소리 지울 거예요?
근데 지도도 있네.
아니?
응.
자연스럽게.
음악만 넣으면 되지. 자막을 넣는 거지.
음악이랑 다.
우리 그거 이거 할 때 전원일기 그 노래 있어. 그거 틀자.
두두두 그거?
뭐였지?
저작권 돼?
어떻게 하는 거야?
그 시작이 어떻게 되냐?
그거.
저작권 안 돼.
그지? 저작권 안 되지?
안 될라나? 전원일기 치면 딱 나오면
왜 생각이 안 나지? 그 유명한 노래.
머릿속에 맴도는 거.
전원일기.
57번 땅을 찾아서.
그 막, 약간 정겨운 노래.
야, 이것 봐. 이거 그거 아니야? 마늘 아니야? 진짜 마늘 농사가 제일 힘든 거 알아?
이거다.
자체 비밀.
아, 이거다, 이거다. 이건가?
어, 저거 파 아니야?
맞아, 그런 거야.
이거 어때요?
맞아.
<laughs>
우리 노후.
야, 57번 어디야?
연습. 이러고 막, 아유, 새참대!
새참댁이 누군데?
뭐야.
근데 이거 번호를 어떻게 찾지?
아무도 몰라.
안 써져 있대?
그러니까.
전화해서 물어보자.
그니까, 그렇구나 봐.
야, 무슨 농원이야, 거기는? 유라님?
어?
거기 농원 이름이 뭐야?
원조 꽃 농원 있는데?
농장.
그런 거 없는데?
이런 게 다 그건가?
그럼 우린 찾을 수 없어.
57번이라며.
아, 우리 좀 물어보고 들어올 거야.
57번.
그러게. 이거 하우스 아니야, 다?
여기가 주말농장 아닌 거 아니야?
얼른, 얼른 갔다 와볼까? 그러면?
아니면 전화해볼까?
전화번호 있어?
어.
네.
물어보자. 너무 들떴어.
불편해.
네가 물어보고 와, 그럼.
그지.
젊어, 젊어.
젊음이 좋다.
저기까지.
이거 호박이지?
그런 거 같아.
호박잎도 진짜 맛있는데.
아, 그거 호박잎 데쳐가지고 쌈 싸먹는 거 알지?
맞아. 거기 강된장.
호박님도 맛있는데.
맞아.
와, 이거 성공하셨다.
나 진짜 좋아해.
장난 아니다.
농사 잘 지었네.
아유, 오늘 농사 짓고 계시네.
아, 멋있다. 너무 예뻐.
뿌듯할 것 같아.
왜 이렇게 힘드냐?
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.
문 열려있는데, 거기.
변압기 있는 쪽으로 쭉 가다 보면 왼쪽에 그 표지판 같은 게 있대요.
응. 문 같은 거.
그래서 57번을 찾으면 된대요.
아니, 그러니까 가서 그냥 57번만 찾으면 돼요. 한마디 쫙 꽂아놨어요.
아, 네.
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좀만 가면 돼요.
쭉 올라가요, 쭉.
감사합니다.
이 꽃이 뭐야?
안녕히 계세요.
왜 이렇게 이뻐?
뭐?
오줌을 여기서 사다가 심으시면 돼요.
혹시 모종은 얼마씩이에요?
아.
아니, 저기, 이 상추 같은 거는 5개 1,000원씩 해요.
얼마씩 하나요, 가격은?
오.
혹시 그럼 고구마는요?
고구마 심으시려고요?
네.
고구마는 좀 있어 봐야 되는데. 가서 일단은 보고 내려와 보세요.
비료는요? 아, 네.
네.
내려올까요?
보고 내려오시면은 거기다가 비료하고 거름하고 해야지 되죠.
응.
네.
그러니까 곡식이 잘 되잖아요.
이런, 그런
예, 그런 건.
비닐?
도구?
아, 도구?
도구도 여기 있어요.
갈퀴 같은 거는.
도구도 여기 있으니까
아, 다 대여해 주시는 거예요?
대여는 가능한 거예요?
가서 보고 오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나
몰라.
다시 가야 함.
얼마나 엉망인지 보고 와서 <laughs> 살 마음이 생기는 게.
바로 없냐, 이런 거군요.
57번.
대답해.
50원 나와!
이거, 아닌가?
아, 이거는 파는 것 같은데?
하는가?
땅이 있어야 돼. 저기 나무가 너무 예쁘다.
안 나와.
너무 넓군요.
뭔가 이런 데인가?
이건가?
이건가? 이거다, 주말농장.
이거다.
단양 주말농장 써있네.
찾아.
찾았다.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단양 주말농장.
예.
예.
찾았습니다. 주말농장. 어휴, 진짜.
생각보다 머네요.
그런 식으로 말할 겁니까? 대답 안 해요.
어머나, 또 써져 있다.
우리 땅 너무 먼 거 아니에요?
얘 99번이야.
<laughs> 우리 57번이라고?
여기가 1번이고.
이렇게 이름도 쓸 수 있네.
그래. 이거 어디 학교인가 보다.
긴 땅을 찾아서.
이게 5평이야? 아니지. 이건 1평씩인 것 같은데?
그러게.
아니야, 이거 5평 아니야. 절대 아니야.
다른 데는 요것이 5평인가?
5평이라고?
여기까지가 5평이냐, 저기까지가 5평이냐.
거긴 아닐 것 같아.
근데 이 사람 보면은 여기 나눈 거에 보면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요?
여기까지인가 봐.
그니까 이걸로 해서 여기 5평, 여기 5평인가 봐.
생각보다
그래? 되게 적네?
야, 그럼 잘 정해야겠다. 어, 뭐야.
작은 건가?
여기까지지.
어디까지지?
아, 이렇게 하나가 하나예요?
네, 예, 예. 저 뒤에 넘어가지 말고 저기 보라.
아, 뒤에 안 넘어가고.
예, 예. 예.
아, 감사합니다.
저거 fuck you 아니야?
여기만인가 봐.
무엇이냐?
Fuck you. 왜 fuck you?
<laughs> 맞아.
거기까지만.
여기?
어.
이게 5평이라고?
어.
적은데?
비닐 앞에까지지.
어.
생각보다 크지 않군요.
그러네.
야, 그럼 땅은 구분 잘 지어놓자.
아니야.
일로.
일단 얼마나 잡초가 많은지 찍어놓자.
그래, 찍었어.
이거 우리가 다 제거해야 된다고.
그래, 우리 다 재고. 그리고 하나도 기름기도 없어.
개미도 만날 거야.
이거 뭐 안 나.
풀 다 뽑아야지.
날
뽑아야 돼요.
그리고 이거 비료도 해야 되죠.
것도 없어. 이거 해야 될 것 같아. 뭐,
이거
까지 안 해도 돼요?
날 그 땅이 아니야.
원래 이거 갈아엎을 때
그죠?
네.
좀 넣은 것 같아.
갈아엎어야 되죠.
안 해도 되겠네.
아, 그래요?
안 넣어도 돼요?
그럼 잡초를 다음 주에
아.
풀만 뽑아야 되네.
와서 뽑읍시다.
야, 오늘
오늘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오늘 해야 될걸요?
아무것도 없는데?
사와야지.
아, 사와서?
이거 누구 건데 학생들 단체로
네.
네, 처음
한 거예요?
네.
저희 처음 해보는 거예요.
해봐서.
잘 됐네. 나 여기거든.
아, 진짜요?
<laughs>
<laughs>
와, 이웃 주민이다.
여기 땅 근데 왜 이렇게
이쪽에 하나 있고, 하나 더 한다고 이제 새로 또 하나 했는데.
네. 아.
근데 여기 되게 좋아 보인다.
뭐 심으실 거예요?
아니, 이제 거의 심었고 조금 이제 조금만 하면 돼.
아.
우리 잡초 뽑아야 돼요.
시작해볼까?
가서 그것
<laughs>
일단 풀만 다, 풀을 뽑고, 첫 번째가.
64번. 기구 갖고 와야 돼. 땅 보고 오라고 했으니까 다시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?
근데 원래는 호미로 이제 이거 다 뽑고, 좋게는 이제 삽으로 흙을 한번 이렇게 갈아엎으면 좋은데, 그건 못할 테니까 이거 근데 흙이 부드러우니까 그냥 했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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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아.
근데 풀 뽑는 게 만만치 않을 텐데.
지금 여기 흙 여기 가르셨네.
그래도 양쪽 집에 나 여기 봐라.
네.
고랑에 다 뽑았잖아.
아, 그러네요.
아, 해주죠.
이쪽은 또 저 집에서 거의 다 해줬네.
아. 아.
좋네. 그 요 위험 뽑으면 되겠네.
네.
하필이면 이 땅을 주셨을 거예요.
그러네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럼 근데 풀 뽑으려면 장갑도 껴야 돼.
이렇게 해서 해놔야 되나 보다.
다 사야 돼.
그러게.
헐, 그런데 여기
나 장갑 갖고 왔어요, 목장갑.
꽃들도 있어.
진짜?
여러분 여기 꽃이 있어요. 저희 꽃이요.
어디야? 예쁘다.
우리 꽃입니다.
잡초 꽂히지 뭐.
그죠? 할 일 해보자. 그럼 잡초
꽃꽂이 할까?
자, 잠깐만.
뽑고,
근데 뭘 심을 건데?
자랑하자.
저희요.
고구마.
여러 가지 잘라왔는데,
고구마, 또.
당근.
토마토, 당근.
오이.
물은 어디 있어요?
그거 땡겨 있잖아.
아.
헐, 윤지 일로 와봐.
왜?
저기 노란 꽃도 있어.
밀가루는, 밀가루도, 지금 난 갈게 80번에 가면은 80번이 몇 개거든?
이거 뭔가 예쁘지 않아?
밀가루 하나 그거 그 제자리
예쁜 꽃도 있습니다. 벌레도 물론 많지만요.
80번. 내가 지금으로 요만큼 나중에 해놓을 테니까 하는 거 보고 다.
그 감격스러움을.
왜?
일찍 이렇게 해주신대.
그 이웃 사촌 잘 만나.
진짜요?
정말
저희
와,
감사해요.
처음 해보는.
이웃사촌.
처음이어가지고, 어떡하냐.
자, 그럼 어떻게
그럼 가봅시다.
우리 이름 써놓고 가자.
다시 가서
몇 시지? 4시.
펜이 있어요?
그 땅 도망가지도 않는데 뭘 써나.
의미죠, 의미부여.
아니야, 우리 이름 아직 안 정했잖아.
아, 그래? 좀 이따 해, 그럼.
갔다 오면서 정해보자.
그래.
엄마, 여기. 우리 여기 끝쪽에 있어.
여긴데 쭉 들어가야 돼요. 저기 나무 있는 쪽으로.
우리 갔다 왔는데? 우리 좀 다시 가보려고.
생각보다 조금이에요.
어디를 가봐.
그 잡초가 엄청 많아.
아예 땅이 그냥.
너희들이 뽑아야 돼.
끝에 쭉 가봐.
네, 저희가 뽑죠.
와보자.
우리 갔다 왔어.
한 번 더 갔다 와야지 뭐.
저희 삽 같은 거 사오려고.
엄마, 우리 아직.
얘들아, 그건 나중에 아줌마가 사올게.
네.
아니, 우리 오늘 잡초 뽑으려고.
오늘?
어.